사수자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보는 별자리 운세 채널 하바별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2018년 12월 한 달 동안의 전체 운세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사용한 카드는 길디드 레버리의 레노먼드 카드 Expanded Edition, 타로 카드로는 Golden Universal 타로 카드 사용을 했고요. Advice로는 Wisdom of the House of Night deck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연말 연시니까 카드들도 좀 bling bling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면 이제 생일을 맞이하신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12월 운세 어떻게 풀려갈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점성학에서는 우리의 운세가 바뀌어가는 기점을 보통 신년 운세를 1월 달에 많이들 보시지만 생일을 기준으로 보게 됩니다. 점성학에서는 태양이 여러분들이 태어났던 위치에 있는 태양이 있는 것과 이렇게 겹치게 되는 그 순간부터 1년 동안 여러분들의 운세가 바뀌게 돼요. 그래서 사수자리 여러분들 생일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제 solar return, 돌아오는 solar return 맞이해서 사수자리 여러분들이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아직 과거에 있었던 갈등들의 잔재들이 보이고 있지만 사수자리 여러분들 달리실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의 미래를 향해서 다시 좋은 마음, 순수한 감정 되찾으실 거고, 여러분들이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원하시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제 쭉쭉 달려나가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거예요. 그동안에 어떤 고통스러운 일들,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야 됐던 일들, 이렇게 관에 누워서 쉬듯이 나를 회복해야만 했던 어떤 상처가 되는 일들, 혹은 일이 잘 풀리지 않았던 것들, 혹은 누군가로부터 단절당하는 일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고민하시는 사수자리 분들 많이 계셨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사수자리 목성 회귀 pick a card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전에 사수자리에 토성이 오랫동안 체류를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성은 우리를 담금질을 하는 별이죠. 우리를 뜨거운 불에 담갔다가 찬물에 담갔다가 하면서 인내심을 기르게 하고 뭔가 굉장히 혹독한 현실적인 수련을 하게 하는 별입니다. 그래서 그런 종류의 괴로움, 이제 토성이 떠나가고 목성이 입궁하고 태양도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빛나는 라이더처럼 달려나가실 수가 있으시게 될 거예요. 어떤 분야가 되었든 간에 지금 여러분에게 무언가 좋은 소식이 들어오는 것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던 일과 관련해서 뭔가 소식이 들어오고 이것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다시 엔진에 불을 붙이게 하는 그런 소식이 될 수도 있겠죠. 과거에 있었던 일로부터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것들, 혹은 여러분들이 정말 순수하게 열정을 가지고 있는 일, 과거의 사람 등등에 대해서 소식을 듣고 그걸로 인해서 무언가 이동을 하시는 일이 생기실 수가 있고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한테 뭔가 소식이 들어오는 거죠. 좋은 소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 달려나가시게 된다. 전차 카드는 달리기 위해서 우리가 흑과 백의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타인과의 균형이 될 수도 있고 집중할 땐 집중하고 쉴 때는 쉬는 밸런스, 기본적으로 밸런스가 맞아서 바퀴 두 개가 축을 무너뜨리지 않고 달려나갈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속도가 빠르고 여러분들이 이 길에 나서서 뭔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출발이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내비게이션이 됩니다. 이 전차에 타 있는 사람은 이 바퀴를 이렇게 모아서 달리게 할 수 있는데 내비게이션을, 목적지를 설정하는 것은 여러분이에요. 이 사람은 내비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운송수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달려갈 것인가, 어디를 향해서 달려갈 것인가 하는 것이 이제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어떤 역량이 되겠죠. 지금 좋은 운기가 들어온 만큼 여러분들 내비의 목적지를 잘 찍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주변 상황 살펴보면 갈등의 기운이 들어와 있어요. 채찍카드, 뭔가 언쟁, 분쟁, 스트레스 등등의 기운이 들어와 있죠. 지금 여기에도 소드의 기사와 완드 9번 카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떤 타인과 말싸움을 해야 될 일이 생길 수 있고 논리적으로 무언가를 따지고 나를 보호해야 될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주변 상황에 관련해서 채찍과 함께 나온 게 책카드예요. 아직 알지 못하는 사실, 알려지지 않은 것, 우리가 좀 더 공부해야 하는 것, 혹은 정말 어떤 책과 관련된 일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거나 우리가 더 공부해야 하는 일과 관련해서 지금 뭔가 타인과 언쟁을 통해서 이 비밀을 풀어나가야 하는 그런 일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특히 같이 나온 카드가 달 카드죠. 달 카드는 숨겨진 비밀을 나타냅니다. 상대방 쪽에서 여러분들에게 말하지 않는 사실이 있을 수 있어요. 혹은 상대방 쪽에서도 아직 잘 모르겠다고 생각하는 어물더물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펜타클 6번 카드가 거꾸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부정당한 거래를 나타냅니다. 누구는 주기만 하고 누구는 받기만 하는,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이익을 취하게 되는 관계를 나타내요. 근데 이게 주변 환경에 나왔기 때문에 사수자리 여러분들에게 뭔가 손해를 약간 끼치면서까지 좀 어떻게 약간 자기한테 유리하게 상황을 가져가 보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엄청나게 나쁜 의도냐? 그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어떤 쪽에서 이런 기운이 이제 풀려나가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나를 지키기 위해서 누군가와 이렇게 치열하게 이거는 기고 저거는 아니고 하면서 말싸움을 하셔야 될 수 있고요. 이거는 어떤 물질적인 안정과 관련된 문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문제가 잘 풀려나가지 않는 것 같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점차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정당한 권리를 인정받으시고 어떤 평판을 회복하시고 등등의 그런 결과가 올 것이기 때문에 12월을 현명하게 잘 이겨나가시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우리에게 언어를 나타내는 별인 언어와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 분석, 계산의 별인 수성이 사수자리에서 역행을 시작해서 전갈자리로 다시 돌아갔다가 사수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수성이 사수자리에 있을 때에는 여러분, 사수자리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옳다고 믿는 어떤 신념, 세상이 마땅히 이래야지, 인간이 좋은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혹은 세상을 좋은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구조가 짜여져야 돼, 이렇게 법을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우리가 사람을 교육시켜야 돼 라고 하는 어떤 믿음과 신념의 별자리예요. 그런데 수성이 사수자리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는 이제 그런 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상대방에 대해서 상대방과 무엇이 되었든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해 라고 말을 하면서 과거에 있었던 문제를 다시 들추어서 우리가 상대방과 언쟁을 하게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수자리 여러분들 지금 누군가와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해서 혹은 상대방의 숨겨진 의도에 대해서 이제 와와와와 하면서 목소리를 크게 내실 일이 있으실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12월이 조금 더 지나면서 1월 정도 되면서 일이 잘 풀려나가실 수가 있게 될 것 같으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여사제 카드 나왔죠? 달 카드, 여사제 카드 둘 다 물고기 자리에 사인을 나타내는 카드인데, 여기 컵의 왕도 있기 때문에 물고기 자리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과 대화를 하시거나 뭔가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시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요. 원래 이중성의 사인이기 때문에 mutable 사인들은 어떤 본인의 의도나 이런 것과 관련해서 잘 드러내지 않고 혹은 빠르게 변할 수도 있고 약간 같이 비즈니스나 물질적인 일을 논하기에는 약간 어려운 분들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수자리 여러분들 여기서 이분들과 할 때 진정한 의도가 무엇인지 혹은 나한테 말을 안 한 것이 무엇인지 등등에 대해서 잘 살펴보시는 지혜가 필요하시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감정 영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감정 영역으로 넘어가시면 우선 타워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앞서서도 채찍, 어떤 confronting, 맞서 싸우는 혹은 스트레스 받게 되는 그런 에너지, 이렇게 짝짝 채찍으로 맞으면 아프잖아요. 그런 식의 에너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감정적인 문제에 있어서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견고한 성벽을 쌓아 올리시는 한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그렇진 않겠죠. 연말연시 우리 다른 좋은 사람들과도 연락도 주고받고 하겠지만 어떤 이건 중요한 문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주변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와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다소 위험이 따를 수 있는 문제, 약간 도박에 가까운 무언가 승부를 가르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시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됩니다. 다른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몸담고 계시는 조직, 학교나 회사나 이런 곳에서 어떤 승부수를 던지시게 될 만한, 혹은 무언가를 선택하거나 포기하는 모험을 감행하시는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너무 아픈 카드 나왔죠? 소드 10번 카드가 나왔어요. 소드 10번 카드는 보시다시피 아주 어두운 하늘 아래 거의 막 피처럼 보이는 붉은 망토를 깔고 있는 남자가 칼에 뻥뻥뻥뻥 찔려 있는 그림이에요. 뭔가 이전에 안 좋은 일 혹은 종결된 일이 있었던 일, 여러분들을 감정적으로 많이 다치게 했던 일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것에 계속 노력을 드릴 것인가 말 것인가 선택을 하시게 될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들의 어떤 대인관계가 아니라 하더라도 어떤 사안과 관련해서 여기에 내가 8개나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정말 만들더라도 내가 좋은 걸 만들고 싶기 때문에 이미 끝나버린 이 사안에 대해서 혹은 나를 많이 상처 주었던 이 사안에 대해서 내가 더 이상 노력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택을 하시게 될 수도 있겠고요. 다른 것을 선택을 하시게 되실 수도 있겠죠. 어쨌거나 지금 사수자리 여러분들 굉장히 추진력이 있고 상태가 회복이 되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좋은 선택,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택을 하시게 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금전, 물질의 영역으로 넘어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온 상호작용의 결과가 되기도 하겠죠. 별카드가 뜹니다. 별카드는 우리의 희망이 다시 복원되는 것을 의미해요. 지금은 조금 상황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보다 평화, 평화, 그리고 또 평화가 됩니다. 뭔가 여러분들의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만한 좋은 소식 혹은 다시 희망을 가질 만한 일이 생기실 수도 있고요. 갈등이 끝나고 이제 평화로운 시기로 접어드시는 사수자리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별카드는 커뮤니케이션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먼 곳에서 어떤 전자파를 이용한 소통 같은 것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어쨌거나 여러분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는 열쇠를 손에 쥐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말했죠? 내비게이션이 중요하다. 여러분들의 역량이 중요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가 기다려요? 진정한 사랑, 진정한 행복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감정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 관계, 행복 혹은 좋은 명성 이런 것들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번 12월 달에 수성 역행, 역행이 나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디톡스예요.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무언가를 말해야 하는 일이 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감하게 나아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컵의 왕 카드, 그리고 갈등이 해결돼서 관계를 떠나가게 되는 것을 나타내는 소드 5번 카드 역방향 나왔어요.
지금 여러분의 상태는 좋지만 주변의 상태는 그렇게 좋지가 않고 이로 인해서 갈등이 생기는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떠나가시는, 여러분들 여기서 잘 딜하실 수 있어요. 특히 어떤 감정적인 사안과 관련해서 대화를 하시고 무언가를 풀어나가시는 사수자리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컵의 왕은 감정적인 문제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는 성숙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정방향으로 나왔기 때문에 사수자리 여러분들이 문제와 관련해서 잘 대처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물론 아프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이 사람은 여기에 막 감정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감정과 나 자신을 일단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이것은 내가 감정적이 돼서 그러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지혜가 있는 상황이시기 때문에 지금 상황 잘 해결을 해 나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무언가를 떠나가게 되는 일은 우리에게 당연히 아픔을 주는 것이지만 새 출발을 위해서 충분히 가치가 있는 일이기도 하죠. 한번 탑이 무너졌던 경험. 이 탑이 무너질 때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기초공사에서 문제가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는 무너지지 않는 탑을 쌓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렇기 위해서 지금 12월 달에 당면에 있는 문제들 해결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게 아니라 무언가 지금 새롭게 사수자리 목성의 기운을 받아서 새로운 일들이 시작되시는 경우라 하더라도 그 전에 있었던 일과 관련해서 무언가 교훈을 얻으셔서 이번에는 새롭게 더 좋은 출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라클 어드바이스 살펴보고 사수자리 여러분들 운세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바닥에도 1번 카드 나왔어요. Fledgling, 완전히 새로운 출발을 하는 타로 카드로 치자면 바보 카드와 같은 카드죠. 여러분들의 감정 문제와 관련해서 뭔가 새롭게 <clears throat> 털어버리시고 출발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기운이 들었네요. <clears throat> 죄송해요. 그 밑에 뭐가 있어요? Reminder, 과거에 있었던 실수, 실패 이런 것들을 잊지 않았을 때에만 여러분들이 정말 건강하게 새 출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운이라는 점 이제 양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타워 카드 옆에 Don't forget reminder 카드 제가 같이 꺼내 놓을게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무엇이 되었든 여러분들이 너무나 힘든 시간을 지냈을 때에 <clears throat> 토성은 그 사인을 떠나가면서 선물을 남겨요. 우리에게 어떤 지혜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힘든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지혜를 남기죠. 워리어 카드 나왔어요. 여러분들의 영혼의 투지, 여러분들이 이 상황에서 기꺼이 무언가를 뚫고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 여러분들 이번 달에 굉장히 중요한 테마가 될 거예요. 당장은 조금 상황이 막 대혼란에 막 태풍같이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이 혼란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뚫고 가실 수 있는 워리어 스피릿을 가지고 있으시다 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12월 운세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하바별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연말연시 여러분들 날씨가 이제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따뜻하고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사수자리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따뜻하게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에 만나요.